자, 얘들아, 숫자 바꾸기 봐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이런 거를 너무 좀 초보적이긴 하지만 우리가 미분 방정식 막 이렇게 부르기도 해. 양변을 적절하게 미분 적분을 해서 어떠한 다항식 혹은 함수값을 구하는 방정식이야. 우리가 풀던 방정식이랑 조금 달라. 우리가 풀던 방정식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인수분해에 관련돼 있잖아. 맞니? 근데 이거는 그것과 관련이 좀 덜 돼 있는 거지. 봐보자. 좀 새로운 방정식 이렇게 봐주면 돼. 그러니까 얘를 너희가 양변을 한번 내가 미분을 해볼 거야. 양변을 미분하는 이유는 large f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large f 미분하면 뭐가 나오니까 small f가 나오기 때문에 양변을 한번 미분해서 내가 한번 구해볼 테니까 자, 봐봐. 자, 미분하면 얘는 x와 에프엑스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미분하면 번갈아서 미분이 될 거야. large f를 미분하면 small f가 될 거고 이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지. 이렇게. 괜찮아? 되게 그냥 간단히 없어져, 이거 두 개가 이렇게. 그럼 얘는 얘들아 봐봐. 다항함수니까 분모가 영이 될 리는 없을 거야. x로 나눠. 다항함수라고 했으니까. 됐니? 오, f-x를 구했네. 그럼 우리가 얘를 양변 뭐 해버리는 거야? 얘, 얘를 적분해버리면 좌변은 뭐 나오니? 에프엑스가 이분의 삼의 x제곱 팔 엑스 더하기 몇이 되는 거야? c 이렇게 되는 거야. c 구하라고 함수값 조건 하나 준 거 아니겠니? 일 넣어주면 얘들아 이분의 삼에서 얘들아 이분의 십육이 빠지고 얘들아 c가 더해진 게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. 그럼 너희가 이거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십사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분의 십이니까 마 육 나오지. C가 몇 나와? C가 마이너스 육. 어, 에프엑스 구했네, 그치? 됐어 얘들아? 아까 이런 유형이 있구나 정도 알아두시고 요거 밑에 것도 한번 해보죠. 뭐 밑에 것도.